타이밍을 이렇게만 빠지면 돼요.
와, 이거 진짜 어부네, 어부.
예.
미끼 어부. <laughs>
저기 칠 것 같죠? 그 다음 바로 여기서 바로 직선 그냥 그립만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오랜만에 둘이 또 찍는 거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찍어놨었는데 날라갔잖아요.
날라가가지고 다시 지금 이 리턴 자극적인 거. 그리고 저희 PD님이 그 조회수 안 나와가지고 폭망돼가지고 우울증이 와가지고 오늘 자극적인 거 찍을 거니까요.
예.
꼭 봐주세요. 많이. 알겠죠?
일단 2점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2점 먹고.
이제 먹고, 저요.
예. 예.
그러면 처음 시작 때 한번 중요한 시기 때.
끝날 때 24대 24대 한 번.
야, 이거는 그러면 드라마 찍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거의 뭐 이거 한번 쓰면은 일단 상대방 멘탈 하나 보내고, 예. <laughs> 일단 멘탈 집으로 한번 보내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바로 보여주러 가는 가시죠.
예. 자, 일단 자, 손 한번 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상대방한테 일단 내가 준비가 안 됐다는 걸 방심을 시켜 놓는 거죠. 그리고 시작점은, 자, 우리는 준비를 이렇게 하겠죠. 자, 라켓면을. 그러면 그냥 떨구기만 하면 돼요. 툭 이렇게. 이 면 그대로, 터치가 가장 빠른 이 면 그대로 그냥 떨구면 돼요. 이러면 아웃 안 나와요. 그냥 여기서 오면 그냥 그대로 떨구면 돼요. 이렇게.
오, 뚝 떨어지네요.
뚝 떨어지죠.
야,
그러면 여기가 일단 1점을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받아도 이거는 미끼예요. 그 다음에 이 면 그대로
야, 이게 바로
이렇게 가면서 바로 흔들어 주는 거죠. 상대방 팔다리 자르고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야,
이러면 이제 벌써 멘탈 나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사람 이제 여기도 올 것 같고 저기도 올 것 같단 말이에요.
예.
그럼 이제 그때부터 이제 주도권 저한테 있는 거예요, 이제. 이 요령은 뭐냐? 이쪽은 어떻게 보내냐? 이건 바로 쳤죠? 자, 여기서 공이 달라붙을 때 몸이 이만큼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터치는 여기서 맞겠죠? 뒤에서. 이 면이 대각면이에요. 그래서 빨리 치는 게 아니라 잡았다가 칠 때 한 템포로 늦춰야 돼요. 그건 몸으로 깊숙이 들어오면 이렇게밖에 못 쳐요, 사람이. 그때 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거 이제 타이밍을 잡아야죠, 이게.
타이밍을 이렇게만 빠지면 돼요.
와, 이거 진짜 어부네, 어부.
예.
미끼 어부. <laughs>
저기 칠 것 같죠? 그 다음 바로 여기서 바로 직선 그냥 그립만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공을 최대한 몸이 들어가면 공을 잡아야 되네요, 딱.
그렇죠. 몸이 이 상태에서 몸이 안 들어오면은 기다려야 돼요. 볼이 이까지 올 때까지.
그렇죠. 예.
그때는 이미 이 밑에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칠 수가 없어요.
기술을 쓸 수가 없네.
이 공 치고 두 번째 공 잡을 생각하면 안 돼요. 한 방에 보내야 돼, 그냥.
한 방, 한 방, 한 방.
<laughs> 깊숙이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놓고 잡아야 될 때가 있고, 하나로 아예 깊숙이 나는 이 공을 아예 보내고 그냥 두 번째는 파트너한테 맡기는 거예요.
아.
이 정도 들어가야지 저 사람이 속지.
그치.
이것도 치고 또 잡으려고. 야, 나는 왜 안 될까? 자, 왜 안 되는 이유? 돌리면 또 잡으려니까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치면. <laughs> 알겠죠?
그쵸, 그쵸.
하려면 확실하게 해야 돼. 한 방에 보낼 때는 몸이 깊숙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또 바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오. 그럼 마지막으로 24대 24로 딱 있을 때 한번 쓰는 거 있잖아요.
네, 라탕. 그렇죠. 자, 라켓. 자, 심판 있고 상대방 있죠.
예.
자, 자주 하던 건데 24대 24. 자, 다리 한 몇 번 이렇게 돌려주고. 아, 심각하게, 심각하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립을 약간 오른쪽으로 잡은 것처럼 보여줘요. 여기 넣으라고.
예.
하지만 나의 생각은 이쪽에만 들어오라는 거죠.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이러면 사람의 심리가 이쪽 치고 싶다고 이렇게. 게다가 서브 넣을 때 이제 바꿔가지고 탁 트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뒤도 보지 말고 나가는 거 그냥. <laughs> 지금 라켓 빨리 짐 싸고. 다음 경기 준비해야지. 다음 경기.
아, 되게 좋은 리턴을 오늘 보여주셨는데, 야, 이것도 저도 많이 연습해보고, 저도 이제 지금 다이어트 시작했거든요, 진짜로.
예. 예. 네.
그렇죠. 오늘 며칠째죠? 이틀 차인가요, 저?
그렇죠.
재활, 어깨 재활.
재활까지 하면 지금 한 3일차 정도 된 것 같은데.
예.
우리 우승했을 때가 몇 년도죠? 9년 전이니까.
예. 제가 어깨 슬립 오고 체형근개 파열되고 나서부터 그래서 운동을 아예 안 했는데, 한번 저도 열심히 재활도 해서 저도 한번 목표가 올해 가을 아니면 내년 봄 그냥 장흥주 나가는 거에 목표입니다.
예. 예.
장흥주 준비됐을까?
좀 됐을 많이. <laughs> 자.
그러니까 한번 저희 한번 지켜봐 주시고 제 또 다이어트와 저희들 성장하는 모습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네.
아, 예. 구독해주세요.
구독. <laughs>